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나이가 들면서 주변의 사람이 하나둘씩 사라질 때 문득 이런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나중에 나만 혼자 남겨지면 어떡하지? 하는 그 막막하고 차가운 불안감 말입니다. 젊었을 때는 북적거리는 모임에 나가야 내가 살아있는 것 같고 남들이 나를 찾아줘야 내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 안달하며 사셨을 겁니다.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 내 존재를 확인받고 싶고 단체 대화방에 올라오는 시시콜콜한 이야기에 끼지 못하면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기분에 밤잠을 설치기도 하셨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냉정하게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깨달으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 연락이 뜸해지고 약속이 줄어드는 것이 정말 내가 부족해서 벌어지는 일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것은 여러분의 사회적 지능이 높아지면서 여러분의 영혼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소음을 본능적으로 걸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말을 섞어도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 가슴이 답답해지는 관계, 만나고 오면 위로가 아니라 진이 다 빠져서 피로만 쌓이는 관계를 여러분의 맑아진 영혼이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성인 석가모니께서는 일찍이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사람이 진짜 지능이 높은 사람인지 석가모니의 지혜를 통해 내 인생의 눈이 트이는 다섯 가지 이유를 아주 깊고 상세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남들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내 마음의 진정한 평화를 찾고 싶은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한 글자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 주십시오. 첫째, 사회적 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소음 속에서 나를 잃어버리지 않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석가모니는 거친 숲속에서 길을 잃지 않는 무소처럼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오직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사회적 지위를 지키기 위해 혹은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가짜 웃음을 지어왔습니까? 나이가 들어서까지 남의 자식 자랑, 돈 자랑, 손주 자랑을 들으며 억지로 손뼉을 쳐주는 게 얼마나 큰 영혼의 낭비입니까? 사회적 지능이 높은 어른은 이제 정확히 압니다. 나를 진심으로 존중하지 않고 오직 자기 과시를 위해 나를 들러리로 세우는 관계, 내 길을 쏙쏙 빼앗아가는 관계를 의리라는 이름으로 붙들고 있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지를 말이죠. 이제는 사람의 숫자보다 내 마음이 얼마나 평온한지를 먼저 보십시오. 친구가 줄어드는 건 절대 외로워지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뜰에 잡초가 뽑히고 정갈한 정원이 만들어지는 축복의 과정입니다. 석가모니께서는 어리석은 자와 길을 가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어리석은 자란 지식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만 알고 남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모르며 늘 불평과 불만으로 주변을 어둡게 만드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며 당신의 소중한 남은 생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둘째, 모든 인연에는 흐르는 때가 있음을 알고 억지로 매달리지 않는 유연함을 갖춥니다. 석가모니는 제행무상, 즉 세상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한다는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젊은 시절 뜨거웠던 인연도 시간이 흐르면 식기 마련이고 인생의 목표와 결이 달라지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이 우주의 섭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멀어지는 인연을 붙잡으려 바짓가랑이를 붙들고 눈물을 흘립니까? 사회적 지능이 높은 사람은 이 흐름을 거스르려 하지 않습니다. 왜 예전처럼 친하지 않냐고 서운해하거나 연락이 끊긴 사람을 원망하며 마음을 다치지 마십시오. 그저 아, 저 사람과 나의 인연의 유통기한이 여기까지였구나 하고 담담히 받아들이는 것이 석가모니가 말한 해탈의 시작입니다. 인연의 끈을 팽팽하게 쥐고 있으면 내 손바닥만 상처가 납니다. 인연의 끈을 느슨하게 놓고 흐름에 맡길 때 비로소 당신의 마음에는 고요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떠나는 사람을 기쁘게 보내주고 지금 내 곁에 남아있는 소중한 인연들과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 그것이 진짜 어른의 품격입니다. 셋째, 사회적 지능이 높은 어른은 타인의 박수 소리보다 내면의 고요한 안정을 먼저 선택합니다. 석가모니는 남이 나를 칭찬하든 비난하든 거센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대한 바위처럼 살라고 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어서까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걱정하며 모임마다 얼굴을 내비치는 것은 스스로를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가두는 일과 같습니다. 사회적 지능이 높은 사람은 이제 타인의 인정이 얼마나 더럽고 허망한 것인지 뼈저리게 잘 압니다. 남의 눈에 들기 위해 내키지 않는 자리에 나가 앉아있는 시간은 내 영혼을 학대하는 시간입니다. 이제는 남에게 보이기 위한 삶을 과감히 멈추십시오. 오로지 내 마음이 편안하고 내 영혼이 즐거운 길을 선택하십시오. 남들이 보기에 조금 고독해 보이면 어떻습니까? 혼자서 차 한 잔을 마셔도 내 마음이 진정으로 즐겁고 평화롭다면 그것이 바로 성인이 말한 극락의 세계입니다. 타인의 평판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나만의 자유를 누리십시오. 그때 비로소 당신의 얼굴에는 인자한 미소가 깃들게 됩니다. 넷째, 고독을 쓸쓸한 외로움이 아니라 지혜를 닦는 신성한 시간으로 바꿉니다. 석가모니는 홀로 고요히 앉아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값진 시간이라고 하셨습니다. 사회적 지능이 높은 사람은 사람들과 어울리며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 그 소중한 힘을 나를 돌보고 내면을 채우는 데 씁니다. 책을 읽으며 옛 성인과 대화하고 조용히 숲길을 산책하며 대자연의 숨결을 느끼고 내가 평생 해보고 싶었던 작은 일들에 몰입하며 나 자신과 가장 친한 단짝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남에게 일일이 내 사정을 설명할 필요도 없고 누군가의 기분을 맞추려 눈치 볼 필요도 없는 이 절대적인 자유를 누리는 법을 아는 어른은 절대 늙지 않습니다. 친구가 사라진 빈자리에는 반드시 지혜와 평온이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기쁨을 아는 사람만이 노년의 진정한 승리자가 됩니다. 고독은 형벌이 아니라 하늘이 당신에게 준 마지막 선물임을 잊지 마십시오. 다섯째이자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과 계속 갈 필요가 없다는 진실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는 도반을 사귈 때 나보다 훌륭하거나 최소한 나와 비슷한 사람을 사귀되 그런 깨어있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면 차라리 혼자서 가는 것이 낫다고 하셨습니다. 나쁜 친구 혹은 내 영혼을 갉아먹는 사람과 어울려 내 귀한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보다 고요한 고독 속에 머무는 것이 백배 천배 낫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지능이 높은 사람은 이 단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한 기회로 여깁니다. 내 곁에 남은 소수의 진실한 사람들에게만 내 진심을 다하고 남은 시간은 오롯이 나를 위해 그리고 내 영혼의 성장을 위해 쓰십시오. 그것이 석가모니가 말한 군자의 길이자 인생 후반전을 가장 품격 있고 아름답게 매듭짓는 비결입니다. 이제는 사람을 많이 가지려 하지 마십시오. 대신 나를 깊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이 이제야 세상을 보는 제대로 된 눈이 트였다는 증거입니다. 인생의 시끄러운 잡음이 사라지고 진짜 아름다운 당신만의 삶의 교향곡이 들리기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오늘부터 남의 눈치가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를 선택하십시오. 당신이 스스로 평온해질 때 온 우주가 당신의 친구가 될 것이며 온 세상이 당신의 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석가모니의 지혜가 여러분의 쓸쓸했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이 삶의 작은 등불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더 많은 인생 선배님들께 마음의 평안과 지혜를 전하는 소중한 빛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더 향기롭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귀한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무소의 뿔처럼 당당하게 그리고 한없이 평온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